머리에 피나는 사람 대 물에 빠진 사람. 그래도 우리 신경외과 의사인데 머리에 피나는 사람 좀.
아, 나는 물에 빠진 사람 했어야 될 것 같은데.
불에 빠진 사람과 심장마비인 사람. 아, 이건 둘 다 데리고 가야 되는 걸 자꾸 이렇게.
저 심장마비가 우리나라 최응급 아닙니까? 최응급.
칼에 맞은 사람 나왔어요. 칼에, 칼에 맞은 사람 본 적 있습니까?
봤죠? 한 명이 완전히 여러 군데 찔려가지고 실려왔지. 찌른 놈이 또 쳐들어온 거야. 얘 죽여야 된다고. 경찰도 있는데 막 죽이러 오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 동네 신경외과.
우리 동네 신경외과. 요즘 계속 월드컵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번에 또 월드컵을 들고 왔는데.
근데 이거 월드컵 우리 지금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있긴 합니까? 썩 많이 나오고 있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지?
우리끼리 재밌어서.
재미있는데.
보는 분들도 일단은 재밌어 하는 것 같아요.
좀 재밌어 하는 것 같긴 한데 뭐 조회수는 뭐 썩 안 봐.
근데 많이 안 봐. <laughs> 오늘의 월드컵은 누굴 먼저 병원에 싣고 가실 건가요? 머리에 피나는 사람 대 밥 안 먹은 사람. 밥 안 먹은 사람은 식당 데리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 단식한 사람
아, 그거구나. 단식.
그런 건가? <laughs> 밥을 얼마나 안 먹었냐에도 좀 차이가 있긴 있겠네.
일단 머리에 피나면 그래도 와야죠. 머리에 피나는 사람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죽기 직전인 사람과 도끼에 <laughs> 맞은 사람.
와.
하, 어렵네요. 도끼에 맞았으면 죽기 직전 아닌가 거의.
도끼 여기 꽂혀온 사람이 있었어. 그대로 꽂혀서 그대로 이렇게 두개골 그대로 꽂혀서 왔어. 어.
어떻게 해줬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수술했지. 내가 들어가진 않았어, 이것도.
꼬매주고 그랬겠네.
그렇죠.
예.
그렇겠죠.
비교적 간단한 수술이었을 것 같아요.
아, 간단하게. 도끼 맞았다고 다 죽기 직전이 아닌 거니까 일단 죽기 직전인 사람 데리고 가야 되겠네.
죽기 직전인 사람 했습니다. 네. 불에 빠진 사람과 심장마비인 사람. 이건 둘 다 데리고 가야 되는 걸 자꾸 이렇게.
일단은 불에 다 들어갔다고 또 다 위험한 건 아닌 경우도 많으니까. 저 심장마비가 우리나라 최응급 아닙니까? 최응급?
네, 심장마비로 하겠습니다.
네, 심장마비.
누굴 먼저 병원에 싣고 가신 건가요? 물에 빠진 사람 대 암 걸린 사람. 물에 빠진 사람이죠.
일단 그렇죠.
물에 빠진 사람.
물에 빠진 사람이죠.
암 걸린 사람은 응급은 아니니까.
너무 빨리 퍼지지 않게 좀 빨리 하긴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일단 물에 빠진 사람이 응급이죠.
물에 빠진 사람.
응급은.
네, 네.
예.
칼에 맞은 사람 나왔어요. 칼에. 어, 부전승이네. 칼에 맞은 사람 본 적 있습니까?
봤죠? 나이트에서 외국인들끼리 칼부림이 난 거야. 한 명이 완전히 여러 군데 찔려가지고 실려왔지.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고 바로 이제 외과 선생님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찌른 놈이 또 쳐들어온 거야. 얘 죽여야 된다고. 경찰도 있는데 막 쳐, 걔 죽이러 오고 막 그랬었다.
보통 조폭이 한 명 실려오면 반대편도 오는 경우가 많죠, 응급실에.
음. 어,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얘기가 길었는데 칼에 맞은 사람, 기절한 사람 대 죽은 사람.
이미 돌아가신 분은 병원에 응급으로 데려가는 상황은 아니죠. 예.
장례식장으로 가셔야죠.
일반 사람들은 근데 저 두 부류를 어떻게 정확하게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우리 보고 물었으니까 기절한 사람. 어쨌든 다리가 골절된 사람, 총에 맞은 사람.
그렇죠. 일단 기준.
총에 맞은 사람이 더 응급이죠.
아, 그렇죠.
예. 다리 골절이면 일단 뭐, 네, 총에 맞은 사람은
대퇴골 뭐 못 걷긴 하겠지만 뭐 그냥 맞은 사람.
구독!
자, 이제 칠 강 들어갔습니다. 총에 맞은 사람과 죽기 직전인 사람.
하죠, 그죠? 음. 죽기 직전이 어떤 상황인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죽기 직전에 살 가능성이 있어 보이냐, 거의 안 되냐.
그렇죠. 그래서 총도 이제 어디에 맞았냐에 따라 너무 다른 것 같아요. 그죠? 좀 다르고.
그럼 죽기 직전인 사람으로 합시다.
모릅시다. 네.
죽기 직전인 사람.
네.
심장마비인 사람, 기절한 사람.
네.
심장마비지 이건 뭐.
심장마비고, 근데 기절한 사람 중에도 저기 또 뭐 뇌졸중일 수도 있긴 있죠.
기절한 사람 중에 별거 아닌 사람들이 상당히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심장마비인 사람을 선택하는 게 우선 맞을 것 같습니다.
뭘, 음, 많이 돼 있죠. 음. 음, 그렇기도 하죠. 일단 일 번이겠어요.
심장마비. 머리에 피나는 사람 대 물에 빠진 사람. 머리 피나는 사람이 별거 아닌 경우가 상당히 있습니다.
상당히 많죠.
머리에 피가 나면 보통 좀 많이 나는데, 많이 나는 이유가 머리에 있는 피부로 가는 혈관이 제법 굵어요. 여기 귀 앞에 보면 팔딱팔딱 튀는, 뛰는데 여기서 피가 많이 나거든요. 근데 사실 꾹 누르면 피 또 잘 안 나요. 물에 빠진 사람도 별일 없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도 우리 신경외과 의사인데 머리에 피 나는 사람 좀
아, 난 물에 빠진 사람 했어야 될 것 같은데.
질문을 바꿔봅시다. 머리에 피 나는 사람이 무섭습니까? 물에 빠진 사람이 무섭습니까?
저요?
의사 입장에서.
물에 빠진 사람이 무서운데?
나도 오, 물에 빠진 사람으로 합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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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물에 빠진 사람.
어, 저거 무섭다. 예.
근데 왜 무서워요?
우리가 잘 모르니까. <laughs>
일단 폐에 물이 들어간 건 상당히 문제가 있죠.
폐렴 올 수 있으니까 물 좀 빼주고 뭐 이렇게 잘 해야죠. 대충 이렇게 아는데 머리는 우리가 확실히 알잖아요.
아니, 아니까. 네.
좋아요. 이것도 부전승이네요. 칼에 맞은 사람.
아, 칼은 계속 부전승이네. 어디 던지지?
이게 너무 거저먹고 올라가는데 칼은.
어.
물에 빠진 사람과 죽기 직전인 사람. 아, 이거 물 바깥이고 물 속이네.
그러네. 이 물속에 있는 사람 좀 구해줘야 되겠다, 먼저.
물 속이 조금 더 위험해 보이는.
<laughs> 아, 그래, 위험해 보이네.
물 속으로 합시다.
그렇게 합시다.
심장마비인 사람과 칼에 맞은 사람.
칼이 너무 부전승으로 잘 올라오긴 했는데, 근데 위험한 경우가 많긴 하죠. 뭐 진짜 말 그대로 전문가가 제대로 찌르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요.
전문가?
영화에 나오는 전문가들 있잖아. 칼 쓰는 사람들. 어? 갈비뼈 사이로, 어, 이런 얘기까지. 갈비뼈 사이로 그대로 병원에 오기 전에 돌아가시지 않을까?
잘 누르고 오면.
그래도 안 될 것 같아.
그런 생각을 내가 다 했다니까. 근데 심장마비를 했습니다. 죽기 직전인 사람과 결국 이렇게 될 줄 알았다니까. 심장마비인 사람은 죽기 직전인 게 확실한 거고 오면 또 살릴 수 있어요. 또 심장마비인 사람으로 하겠습니다.
살릴 수 있지. 봅시다.
답이 정해져 있었어 사실.
정해져 있었네.
네, 이런 일이 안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병원에 데려가야 되는 사람 몇 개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은 생각이다.
이런 경우엔 꼭 병원에 데리고 와라! 하나씩 얘기해 볼까요? 나는 생각이 안 나니까 먼저.
<laughs> 나도 음 해야 되는데.
<laughs>
<laughs> 손가락 잘린 경우,
손가락이 잘린 경우.
아.
오, 수건 같은 거를 일단 지혈하고, 요거를 이렇게 잘 감싸가지고 그 잘린 손가락을 잘 얼음에 이렇게 잘 해가지고 병원에 빨리 오시면 빨리 연결해 드립니다. 그 손가락 꼭 찾아와야 돼요.